본인 소개 잠깐 먼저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무창포에 있는 브이호라는 배를 운영하고 있는 선장이고요. 네, 올해 4년차 임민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선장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물때는 몇 물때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보통 광어 같은 경우는 물이 서 있는 물때보다는 조금 가는 물때가 낫죠. 쭈꾸미도 완전히 조금 무시 때보다 9월달 때는 조금 무시 때도 괜찮지만 이제 10월 중순이 넘어가면 물이 조금 가는 날이 좋아요.
포인트 진입을 가장 많이 하는 데가 앞입니까? 뒤입니까? 옆입니까?
일단 이 질문에 대답을 하면 어느 쪽으로 손님들이 몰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순차적으로 입질을 받을 거고, 옆으로 들어가면 앞이나 뒤 순차는 있지만 당연히 옆으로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이 입질 받기가 용이한 거죠.
그렇죠. 네. 그래도 골고루. 네. 앞에 낚시를 좀 잘하시는 분이 탔어요. 앞으로 먼저 밀진 않아요.
앞으로 그분들이 낚시를 잘하신다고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만 기회를 주면 다른 분들은 손맛을 못 보신 분들은 브이호를 탔는데 고기를 못 잡고 갔다 그러면 재방문율이 떨어지겠죠.
네.
잘 잡으시는 분들은 뒤로 되건 앞으로 되건 옆으로 되건 어떻게든 잡아내셔요.
밴드에 이제 달린 댓글 중에서 제가 좀 하나 좀 골라볼게요. 뭐 물정을 맞춘다의 구체적인 기준은 이제 평소에 이제 선장님께서 다니는 포인트에 언제 어느 때 어느 각도의 조류의 흐름이나 이럴 때를 맞춰 들어간다, 뭐 이런 게
네. 가장 조류의 흐름이 좋을 때 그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을, 예,
그 포인트에 가장 적합한, 그때 맞춰서 들어가는 걸.
만약에 국민 포인트인 화사도 대화사도의 남쪽에 이제 선장들이 소위 이제 은어처럼 얘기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 포인트, 포크레인 포인트라고 불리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포인트 같은 거는 이제 중썰물, 그때 유속이 가장 적당히 나오고, 그 라인을 따라서 섬치기도 할 수 있고, 띄워서 태워도 유속이 적당히 나오고, 그 주변 40m권 어초도 적당히 태울 수 있는 그런 물정이죠.
네. 어떤 배는 배 전체가 꽉 나오면 선장님도 미안한 마음을 갖지는 않는지, 며칠 전에 전액 다 환불을 해주셨던 적이 있죠.
당연히 미안하죠. 죄송하고. 예.
밴드를 통해서 들었습니다.
며칠 전뿐만이 아니고 작년 기준으로 쭈꾸미 때 환불을 몇 번 해준 적이 있어요.
네.
무료 승수권.
근데 어쨌든 간에 배를 끌고 나가셨잖아요.
그렇죠. 네.
선장님 기름 뗐을 거고.
네.
어쨌든 본인이 배에 기름을 떼서 나갔고 도시락도 돈을 들여서 나갔고 했는데 전액 다 환불을 하는 게 맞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제가 환불을 해주는 게 맞다, 아니다, 이거는 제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선장의 재량이에요. 제가 맞다고 하면은 환불을 안 해주신 선장님은 나는 오늘 최선을 다해서 배질을 해드렸는데 바다가 주는 만큼 내가 최선을 다해서 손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를 해드렸는데, 그렇죠.
네.
기준이 다른 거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기름을 쓰고 도시락 값을 지불을 하지만 조사님들 기준에서는 하루를 시간을 내고 또 왔다 갔다 기름도 쓰시고 톨비 내시고 채비도 사셔서 채비값도 들어가시고 액수로 환산하시면 17분을 취합을 하면 제가 쓴 기름값보다 훨씬 많은 돈을 소비를 한 건데, 그렇죠. 뭐 제가 반나절을 했다 그래서 뭐 3만 원 환불해드리던가 뭐 그럴 수는 있는데, 요 며칠 전에 이제 제가 환불해드린 거는 예, 10시 반쯤에 이제 철수를 했는데 제가 3만 원 더 버는 것보다 이분들 지렁이도 다 못 쓰고 가셨어요.
네.
예.
그렇죠. 내려올 때 어떤 시간이나 잠 못 자고.
그렇죠. 저도 낚싯배를 하기 전에 낚시꾼이었는데 얼마나 설레고 그 전날부터 잠도 못 자고 기름 쓰고 오셨을 건데 제가 3만 원 남겨 먹느니 재방문.
네.
<laughs> 어쨌든 이 제가 환불을 해드린 걸로 재방문 해주시면은 저는 그걸로 만족하니까요.
아, 네네. 네네네네. 아, 그걸 택하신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clears throat> 그 내용이 정확하게 밴드에 있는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이유도 워낙 선상낚시라는 데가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네.
되게 막연하고 일단은 비용 측면에서도 생활낚시 하시는 분들 중에서 워킹 낚시나 방파제 이런 낚시를 하시던 분들이 잠 못 자고 날짜를 또 하루 이상을 써야 되는 상황에다가 선비에다가 잠 못 자고 채비랑 이런 기타 등등을 하다 보면 그렇게 좀 막연해하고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걸 많이 좀 낮추고자 이런 질문도 좀 드리는 거고 하는 거거든요.
왜 높죠? 아닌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딱 하시는 내용이 그거예요. 제가 글을 올린 내용은 선상낚시 진입 장벽 및 이쪽 선상낚시 쪽에 워낙 불경기이다 보니까
요즘에 불경기죠.
그런 이야기를 했더니 그럼 평일 비용을 지금 말씀하신 대로 평일 비용을 할인해서라도 나가는 편이 다만 얼마라도 버실 수 있고 또 그렇게라도 손님들이 찾아주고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네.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빈 배로 집에서 쉬느니 당연히 선비를 할인해서 나가는 편이 좋죠.
네. 네.
그렇지만 그거는 일단은 정답은 할인해서 나가는 거다 아니다, 제가 정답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거는 각 선사마다 이제 결정할 일이고요. 가격으로 할인을 해서 자꾸 이렇게 나가다 보면은 끝이 없거든요. 요즘에 아시다시피
뭐 오부제 얘기도 있어요. 오부제 얘기.
예, 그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데 현실적으로는 가능한 얘기가 아닌 게, 저희 나름대로 이제 낚시 협회가 있지만 그거를 강제로 이렇게 하자고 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네네. 음.
이렇게 선장님들끼리 뜻이 맞아서 그렇게 운영을 할 수 있지만 그게 쉽지가 않죠. 예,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고요.
네네. 음.
가격 할인 같은 거는 이제 요즘에 경쟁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똑같은 손님층에 나갈 수 있는 배들은 한정이 돼 있죠. 유명 선사들이 더 많이 나가게 될 거고, 당연히 가격을 할인하면 할인하는 배 쪽으로 유입되는 인구도 있을 건데, 가격으로 할인하는 것보다 제가 드릴 수 있는 서비스를 더 드리는 게 나을 거라고 저 같은 경우는 생각을 해요.
그렇겠죠. 음.
예, 더 열심히 뭔가를 개발을 한다든가, 예, 손님들한테 뭐라도 이렇게 뭐 서비스를 더 제공을 하는 게 낫지, 가격을 다운시켜서 가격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초보자분들부터 중급자, 고수까지 제일 어려워하는 게 이제 어초 낚시예요, 그렇죠?
어초 낚시요.
예, 예.
예.
어초 낚시를 좀 잘하기 위한 꿀팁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어초 자체라는 거를 처음 들으신 분들은 무슨 밑에 풀이 있나.
네. 풀인 줄 알아요. 예.
예. 어초라는 거는 인공적으로 고기들의 서식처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서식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어초 단지에 들어가면은 수십 개 내지는 수백 개의 어초가 주변에 막 있어요.
네. 네, 네.
그 어초들을 넘어가는데 이분들은 어초의 크기가 몇 미터인지, 넓이가 어떻게 되는 건지, 생긴 게 어떻게 되는 건지 아무 정보가 없이, 자, 어초 낚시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냥 하시는 대로 하겠죠.
네.
근데 어초를 많이 타보신 분들은 어초가 뭔지 알죠. 근데 가장, 가장 난관이 밑걸림이잖아요.
그렇죠.
자, 밑걸림을 피하는 거는 선장님이 일단 시키는 대로 몇 바퀴 몇 바퀴 감으십시오. 그렇지만 일률적으로 그렇게 감아버리면 이렇게 들어가면 뒤에 분들이 미리 감아버리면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바로 앞에서 입질 포인트까지 진입을 안 하고 감아버리는 현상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선장님은 자, 어초 좌측부터 들어갑니다.
네.
4m입니다. 진입합니다.
그러면 그분부터 감고,
얘기하면 알아서 하시는 건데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 밑걸림이 많이 걸리냐 안 걸리냐 이거 차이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몇 바퀴 감으라고 이제 설명은 안 드리고 어떻게 탈출하는지는 설명을 드려요. 밑걸렸을 때 보통은 어초에 뽕돌이나 채비가 닿으면 느낌이 올 거 아닙니까?
네네. 네네.
느낌이 오면 올리면 되는데 라인이 먼저 닿을 때가 있어요.
그쵸.
라인이 먼저 닿는데 어초에 미끌미끌한 뭔가의 라인이 닿으면 느낌이 잘 안 옵니다.
아,
낚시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주 선명한 감도까지 다 느끼기 때문에 미리 탈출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그냥 끌고 가다가 라인이 이렇게 쓸리는데 퉁 걸릴 때까지 계속 가지고 가시면 이제 밑걸리겠죠.
그쵸.
밑걸렸을 때 탈출하는 방법이 있어요. 거기서 밑걸렸을 때 얘를 당겨버리면, 박혀버리면 탈출하기가 힘들고요. 얘가 툭 걸렸을 때 라인을 다시 줘서 뽕돌이 다시 떨어지게 만듭니다. 살짝 썬바를 누르지 마시고요. 여유줄이 있으면 이렇게 그냥 로드를 내리세요. 살짝 내렸다가 튕기듯이 빠질 때까지 내렸다 올렸다 탈출하시면 됩니다. 뽕돌이 나오면 빨리 걷으셔야 돼요. 예.
달래서 빼주란 얘기.
그렇죠. 근데 보통은 걸리면 이렇게 당겨서 박혀버리면 더 이상 빼기가 힘들죠. 그리고 다시 어초에 또 집어넣는, 기껏 탈출했는데 어초에 또 집어넣으시는데 보통은 그래요. 예, 미련을 못 버리고 어초에 다시 내리시는데 또 걸리죠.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어초에 진입해서 입질이 없다. 그러면 걷어서 꽂아 놓습니다. 그리고 라인에 데미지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다음 어초를 타기 위해서 준비를 하죠.
소위 말하는 냉장고 포인트라는 곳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일단 넣으면 나오는 항상 고기가 있는 포인트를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제가 한번 느꼈던 적이 있어요.
네.
특히 쭈꾸미 때가 그런 것 같은데, 계속 나옴에도 불구하고 포인트를 이동하는 경우가 다음 날을 위해서인 경우가 <laughs> 있나요?
쭈꾸미 때요. 네. 네. 없죠.
없어요.
내일을 위해서 이 쭈꾸미를 남겨놓는 경우는 없고요. 오늘 오신 손님들도 중요한데 어떻게 내일 잡을 걸 남겨놓고 그런 경우는 없고요.
네.
냉장고 포인트는 쭈꾸미는 저는 잘 모르겠고 예, 먼바다 이제 우럭낚시 같은 거는 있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내만권에서 하는 생활낚시는 냉장고 포인트라고 할 만한 데가, 왜냐면은 다 국민 포인트가 됐어요. 배들이 워낙 많고 저희가 이제 전문 용어로 AIS라고 그러거든요.
예.
위치 발신 장치거든요. 저희 이제 배 안에 프로타라고 그래서 바다에서 쓰는 내비게이션 같은 장치가 있어요.
예. 네.
그 안에 다른 배들의 위치가 다 있기 때문에 다 저기도 나오나 보네, 저기는 물이 몇 노트 가네, 이 정도는 파악을 하는데, 물론 꺼놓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렇지만 쭈꾸미나 뭐 여타 가장 기본적인 생활낚시에서 냉장고 포인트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제 기준에는 거의 다 공유를 하고 있어서 저는 없네요. <laughs>
그러니까 남겨놓는 경우는 전혀 없다.
네. 사리대를 위해서 이제 사리대는 보통 내만권에서 먼바다는 이제 사리대는 유속이라는가 그런 것 때문에 물이 가장 셀 때는 내만권에서 물이 약한 포인트를 이제 들어가거든요.
예.
그럴 때를 사리대를 대비해서 육지 쪽의 포인트는 조금 이제 덜 파기는 하죠.
보통 어초 몇 미터 전에서부터 채비를 내리고 흘리기 시작하죠?
불때에 따라 다르죠. 근데 이게 조금 때 같은 경우는 물이 너무 약하게 흐를 때는 거의 몇 미터 안 떨어져서 내리고, 조금 이제 물이 어느 정도 흐른다 그러면 여유 있게 이제 내려서, 왜냐면 제가 삑 눌러도 바로 내리시는 분이 계시는 반면에 조금 있다가 내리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여유 있게 내리는 편이고요.
네. 바로 앞에서. 네네네. 네네네. 그것과 더불어서 궁금한 게 수심이 깊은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똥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수심이 깊고 조류의 어떤 소통도 좀 원활하거나 이럴 때 그걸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나요?
네. 네. 태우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예. 왜냐면 제가 채비를 삑 하고 내렸어요.
네.
내렸는데 제 배는 그 똥, 쬐끄만 똥 위에 제 배가 정확히 위에 있어도 라인이 이렇게 뻗어 있으면
네. 흘러가는데, 네. 그 포인트에 채비가 안 들어가는 거죠.
더 안 들어간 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흘러가는데 라인이 이렇게 뻗어 있어요.
네.
라인이 이렇게 7시 방향이라든가 이쪽으로 뻗어 있으면 배는 분명히 밑에 어탐기에 정확히 태운 모습이 떠 있는데, 배는 정확히 위에 있는데 채비는 뒤에가 있고 앞사람 한 명 정도 걸리는 거죠.
네. 배는 올라가지만, 네.
정확히 위에 있는데 앞사람 한두 명만 걸리는 거죠. 그건 이제 수심이 깊어질수록 라인이 조금만 뻗어도 멀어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10m, 20m권, 40m 이렇게 수심이 깊어질수록 태우기가 힘들어지죠.
그게 지금 어탐에 채비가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죠?
안 보이는데 그 채비가 닿았다 안 닿았다는 고기가 물고 안 물고로 판단을 하시는 건가요?
고기가 없는 데는 물고 안 물고로 판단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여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긴 고기가 없네요 라고 해서 이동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만약에 어초 같은 경우는 탈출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런 걸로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조그만 똥은 이제 파악을 제가 눈으로 하기는 좀 힘들죠.
그렇죠. 그렇게 파악을 해요.
왜냐면 거기서 이렇게 툭툭 걸려서 이렇게 빼시는 분이 만약에 주변에 있으면 아, 들어갔구나, 저분까지, 이 정도는 판단이 되는데요.
네네. 그게 아니면
뭐 한 50cm 똥이라든가 뭐 그런 거는 고기가 만약에 거기 없다, 없는 건지 채비가 안 들어간 건지 판단이 안 되죠.
채비가 안 들어간 건지.
그거는 예.
그건 선장님들도 잘 모르시는 거군요.
애매할 때가 있어요. 예.
속조류, 겉조류가 다른 것도 파악이 어렵잖아요.
파악이 되죠. 속조류, 겉조류가 파악이.
그게 어떻게 파악이 되죠?
조류가 이렇게 배는 이렇게 흘러가는데 겉조류 유속은 일반 유속 속도인 뭐 1노트로 흘러가는데 속조류는 느리다.
네. 네.
그러면은 들어갈 때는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이제 요렇게 들어가는데 안에 들어가서는 또 물이 라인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어요.
네. 네.
만약에 제가 이렇게 뒤로 잡는다.
네.
물이 이제 이쪽 방향일 때 앞이나 뒤로 들어갔을 때 이렇게 들어갔다가 줄이 이렇게 뻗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내린 사람은 이렇게 뻗는데 채비를 내린 지 오래된 분은 이렇게 될 때가 있죠.
네.
예.
그걸 봐서 그러니까 방금 내리는 사람의 라인과 내려서 바닥을 찍은 사람의 라인의 각도가 틀려질 때, 아, 속조류, 겉조류가 다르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는 거군요.
들어가 있는 사람과 예. 예, 예. 속조류가 다르죠. 예. 그리고 보통 속조류, 겉조류가 다른 포인트는 다 알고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조류, 겉조류가 많이 심할 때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포인트를 미리 알고 가기 때문에 몇 군데 이렇게 막 여러 군데 되질 않아요.
예, 일단은 궁금한 점은 다 여쭤봤어요.
네.
일단 조금 곤란한 질문도 있으셨을 텐데 잘 대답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정말 성심성의껏 대답을 해주셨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브이호 자랑 한번 좀 해주실까요?
네. 브이호 자랑은요. 일단은 배가 깔끔하고요. <laughs> 열정 가득한 젊은 선장이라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 열심히 하는 선장.
그건 제가 인정합니다.
네.
네.
멘탈이 약해서 손님들한테 어떻게든 퍼주고 싶어하는 그런 선장입니다.
<laughs>
예.
그러면 반대로 연수가 늘어날수록 열정 식을 겁니까?
그렇진 않죠. 예.
<laughs>
항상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겠죠. 예. 지금 뭐 여타 베테랑 선장님들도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시는 선장님들 많이 계시니까요.
네네.
예. 열정을 잃지 않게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까 솔직히 대답 조금 피해서 한 거 있지. 제일 걸렸던 질문이 뭐야?
가격, 자리, 자리.
가격. 가격, 자리. 솔직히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어. 그 뭐야, 사무장 있는 배랑 없는 배랑 왜 가격이 똑같아?
사무장이 없어가지고.
이 친구 작품이잖아.
근데 당연히 사무장이 있는 배들이 서비스가 훨씬 좋고 가격 대비 내 서비스가 그만큼 더 많이 하는 거는 맞는데 제가 어떻게 뭐라고 답을 못 하겠네요. 사무장이 없으니까.
사무장 앞으로 두면 되지. 돈 많이 벌어서.
그렇죠. 앞으로 좀.
배도 977로 늘리고.
예.
장가 가시는 거예요?
장가는 나 무창포 있을 거야. 못 갈 거야.
결혼 안 했어?
그럼 안 했어요, 형님.
진짜?
저도 기혼인 줄 알았더니 미혼이라고 하시는데?
자, 우리 그러면 건배하자고. 이 VO가 977이 되는 그 날을 위해서 우리 웜부자 밴드 회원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고, 기현 형님 좀 많이 도와주시고.
I love you.
오늘 VO였으니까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고맙습니다.
네.
V네, V.
예.